안녕하세요. 배우며 산다를 모토로 살면서 제가 미디어를 통해 얻고 느낀 바를 공유하고 있는 임수연 저널리스트입니다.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였죠. 위키드 포 굿의 언론 배급 시사회가 있었는데요. 엠바고가 개봉 당일 아침까지 <laughs> 걸려 있어서요. 오늘 영상에서 위키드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를 찍고 엠바고 풀리면 맞춰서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. 위키드 일 편은 작년 십일월에 개봉했습니다. 한국에서 관객 수 이백이십칠만 명 정도 들었는데 이게 월드와이드로는 훨씬 더 터졌었어요. 아시아에서는 일본에서 더 잘 됐고요. 북미에서만 사억 칠천만 달러 매출을 올렸습니다. 뭐 영국이나 독일에서도 잘 됐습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미국에서는 이 위키드의 모티브가 된 오즈의 마법사의 파급력이 정말 한국이랑 비교도 안 됩니다. 이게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동화 중 하나거든요. 그러니까 오즈의 마법사가 담고 있는 가치관이 굉장히 미국적이죠. 뭐 공동체와 협력 같은 뭐 가치나 뭐 자립심 같은 걸 강조하잖아요. 또 십팔 세기 말부터 십구 세기까지 뭐 미국의 정치 사회상을 반영한 우화로도 유명하고, 예, 천구백삼십구 년 테크니컬러를 선보인 영화 오즈의 마법사의 의미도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오즈의 마법사를 모티브로 한 작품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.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온 소설 위키드는 어, 쉽게 말해서 오즈의 마법사의 팬픽 중 가장 성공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뮤지컬 위키드가 만들어질 때도 그렇고 영화 위키드가 만들어진다고 할 때도 그렇고 미국에서 엄청나게 화제였었어요. 지난 위키드 개봉했을 때 오프닝 성적도 역대급으로 나오고 신드롬이 일었었죠. 반면 한국에서는 위키드 하면 뭐 뮤지컬 정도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고 오즈의 마법사를 모티브로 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. 심지어 오즈의 마법사도 이게 알기는 다 아는데 정말 기본 설정 정도만 알지 않나요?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 애니메이션을 봤어서 뭐 오프닝 노래도 아직 기억하기는 해요. 뭐 캔자스의 딴 시골집에서 어느 날 잠을 자고 있는데 무서운 회오리 바람 타고서 끝없는 모험이 시작됐지요. 오즈는 오즈는 어떤 나라일까? 뭐, 뭐 이런 노래 있었어요. 근데 정말 캔자스 살던 도로시가 회오리 바람 타고 오즈로 와서 뭐 허수아비랑 양철 나무꾼이랑 겁쟁이 사자랑 모험을 한다. 보통 이것만 알잖아요. 근데 이 오즈의 마법사 원작이 정말 방대합니다. 원작 작가 프랭크 바움이 쓴 게 한 열 몇 권 정도고 그 뒤로도 수십 권이 나왔어요. 그렇게 방대한 대서사시인 오즈의 마법사를 우리가 다 알진 않잖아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키드는 정말 그 기본 설정만 알아도, 그러니까 도로시가 회오리 바람 타고 오지로 떨어져서 뭐 양철 나무꾼이랑 겁쟁이 사자랑 허수아비랑 모험을 떠난다, 뭐 그 정도만 알아도, 아니 심지어 그것도 몰라도 우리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. 예, 원작에서는 서쪽 마녀가 그냥 악역이었거든요. 이름도 없고 그냥 마녀 뭐였는데, 그 사악한 서쪽 마녀가 원래 어떤 사연이 있었길래 이렇게 마녀가 됐을까? 라는 그 스토리를 상상해서 나온 일종의 이 차 창작 팬픽인 거예요. 그러니까 anti-hero origin story가 위키드이기 때문에 사실 사전 정보 없이 보셔도 독립적인 작품으로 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위키드가 처음부터 순탄했던 프로젝트는 아니었어요. 뭐 감독도 바뀌고 중간에 코로나도 터지고 뭐 그리고 뮤지컬을 야심차게 영화 프로젝트 중에 캣츠 같은 게 좀 크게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심지어 영화 두 편으로 나눠서 개봉한다 했을 때, 아니 뮤지컬이 세 시간인데 두 편으로 나눠서 또 각각 러닝타임이 세 시간 가까이 된다는 얘기 전 처음 들었을 때 이거 괜찮으려나 싶었거든요. 이 소설 위키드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. 사실 소설이랑 뮤지컬이 좀 달라요. 그 소설이 훨씬 어둡습니다. 그래서 뭐, 아, 뮤지컬보단 소설에 가깝게 각색하다가 길어진 건가? 뭐 이런 추측도 했었는데, 뭐 일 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요. 그 뮤지컬의 각색에 어, 좀 더 충실합니다. 그리고 영화가 잘 나왔어요. 이게 캐릭터들의 감정을 좀 더 섬세하게 보여주는 과정에서 러닝타임이 늘어난 거지 뮤지컬과 전개가 거의 똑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먼저 시사회로 확인한 이번 이 편이 일 편보다 감정적인 면에서 울림이 굉장히 큽니다. 위키드의 대략적인 스토리는 이렇습니다. 오즈의 시민들이 서쪽 마녀의 죽음을 기념한 어떤 뭐 축제를 벌이고 그 앞에 착한 마녀 글린다, 아리아나 그란데가 연기하는 글린다가 나타나요. 근데 글린다에게 뭐 어떤 오즈 시민이 어, 원래 서쪽 마녀랑 마법학교 다닐 때 친구였다면서요? 라고 이렇게 물어봐요. 그리고 거기서부터 회상이 시작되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오즈의 마법사에서는 그냥 서쪽 마녀였는데 위키드에서는 엘파바라는 이름도 나오고, 그 엘파바가 태어났을 때부터 사연이 다 등장하거든요. 그 태어났을 때부터 엘파바는 초록색 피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뭐 부모에게도 사랑받지 못하고 뭐 버림받고 대신 그 유모의 손에 자랍니다. 그 다리에 장애가 있어서 휠체어를 타는 동생 네사로제가 뭐 학교에 입학할 때 엘파바가 동행하게 되는데요. 그때 우연히 엘파바가 천부적인 마법 재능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알려지면서 그 마법 학교의 총장 마담 모리블이 정식 입학을 권유합니다. 반면 그 글린다는 마법 재능은 없어요. 그러니까 마담 모리블은 특별한 학생이 올 때만 마법학 강의를 하는데 글린다는 그 마담 모리블에게 특훈을 받은 마법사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. 뭔가 엘파바가 뭐 마담 모리블에게 총애를 받는 것처럼 보이니까 뭐 엘파바와 친해지면 내가 특훈도 받을 수 있고 뭔가 더 재능 있는 마법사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부러 엘파바의 룸메이트가 되겠다고 자진합니다. 근데 뭐 둘이 바로 친해질 수가 있겠습니까? 너무 다른 사람들이잖아요.
또 엘파바는 초록 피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해요. 글린다도 뭐 서로 부딪히고 갈등하고 하다가 결국 친구가 된다는 게 그 일부의 스토리였죠. 그렇게 가까워진 두 사람이 오즈의 최고 권력자 마법사의 초대를 받아 에메랄드 시티로 가면서 이 마을에 얽힌 비밀이 밝혀지죠. 뭐 오즈의 마법사는 사실 그냥 기계를 잘 다루는 사람일 뿐 마법은 전혀 할 줄 모르는 사기꾼이고, 이 오즈를 다스리기 위해 뭐 컨트롤하기 위해서 뭐 말하는 동물들을 탄압하고 말을 배우지 못하게 하고 뭐 동물들이 나쁘다고 시민들에게 세뇌시키는 아주 나쁜 짓을 해왔어요. 그리고 이 모든 진실을 엘파바가 알아버리자 어 이제 마법사랑 마담 모리블은 엘파바가 오즈 마을을 위험에 빠뜨리게 만들 마녀라고 이렇게 선동을 하고, 엘파바는 그 그리머리라고 하는 마법사를 들고 도망가죠. 여기까지가 작년에 개봉한 일 부 내용이었고요. 이 부는 위키드가 러브라인이 좀 꼬여 있어요. 그 꼬여있는 러브라인으로 인한 파국과 글린다와 뭐 엘파바의 우정 이런 게 담겨 있습니다. 이 시리즈에서 남자 주인공은 그 피에로라는 남자죠. 그러니까 엘파바와 함께 겁쟁이 사자를 구해준 것을 계기로 두 사람이 가까워지는데요. 참고로 이 겁쟁이 사자도 당연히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그 겁쟁이 사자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고요. 글린다는 피에로를 좋아하고 피에로와 엘파바는 서로 좋아하는데, 아, 뭐 초록 피부를 가진 내가 정말 피에로와 연인이 될 수 있을까? 뭐, 뭐 그런 상태였었잖아요, 일부에서. 뭐 그리고 또 먼치킨 랜드에서 온 보크라는 캐릭터가 있어요. 보크는 글린다를 좋아하는데 글린다가 이제 보크를 좀 떼어놓으려고, 야, 날 위해 네사 로제랑 춤을 춰줘 라고 해서 엘파바 여동생인 그 네사 로제에게 뭐 이제 댄스를 신청을 하죠. 그것 때문에 네사 로제는 보크에게 반해요. 근데 여전히 보크는 글린다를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이런 삼각관계 때문에 또 보크에게 일어나는 비극이 이 부에 등장합니다. 글린다와 피에로의 약혼이 무산되고 뭐 엘파바와 함께 피에로가 도망가서 이 두 사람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을 하는데, 이때 엘파바를 유인하기 위한 사건이 하나 벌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오즈의 마법사에서 도로시가 토네이도와 함께 날아서 오즈로 떨어졌잖아요. 근데 그때 도로시의 집에 깔려서 뭐 사악한 동쪽 마녀가 죽었다는 게 뭐 오즈의 마법사 초반에 등장하는 내용이죠. 그러니까 위키드에서는 그 허리케인을 마담 모리블이 일부러 일으켰다고 좀 상상력을 발휘합니다. 어, 자, 내용상은 여기까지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 양철 나무꾼, 뭐 겁쟁이 사자, 뭐 허수아비 같은 캐릭터들이 뭐 어떻게 나오는지 좀 이런 식으로 오즈의 마법사 스토리와 인물들이 위키드와 연결되는 지점들이 있어요. 이 오즈의 마법사의 설정을 조금 아시는 분들이라면 어, 이런 연결점을 찾는 것도 굉장히 좋은 감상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왜 뮤지컬에서 그치지 않고 영화까지 나왔어야만 했느냐, 그거를 이 영화 위키드가 증명해 냈느냐라는 질문으로 돌아가 보면, 그러니까 무대에서는 불가능한 영화적 기법들이 있잖아요. 뭐 이를테면 주인공의 표정 연기를 클로즈업하는 카메라, 이런 거는 영화에만 있죠.
그러니까 이거는 영화이기 때문에 관객이 엘파바와 글린다의 감정에 좀 더 몰입할 수 있게 만드는 차별화된 장치인 거예요. 또 뭐 먼치킨랜드, 뭐 시즈대학교, 뭐 에메랄드 시티 뭐 이런 곳들을 할리우드 대자본으로 구현한 프로덕션 디자인 같은 것도 이제 원작 소설이나 뭐 뮤지컬에 담고 있었던 그런 마법적인 매혹 같은 걸 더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위키드 시리즈가 가장 잘한 거라고 보이는 게 이게 막 자본 때려부으면서 화려하게 만든다고 뭐 주객이 전도되는 함정에 빠지지는 않는다는 점 같았어요. 이게 뮤지컬이 호평되고 잘 된 작품이잖아요. 그래서 원작의 뮤지컬 넘버 하나하나에 되게 존중을 표하면서 어떻게 퍼포먼스를 구성하면, 뭐 어떻게 노래를 하면, 뭐 어떻게 편곡을 하면 원곡의 본질적인 의미를 영화적으로 더 잘 담아낼 수 있을까? 라는 것에 집중하면서 재해석한 작품입니다. 이건 뭐 스포일러가 아니겠죠. <laughs> 부제부터가 포 굿인데 원작 뮤지컬 넘버였던 포 굿을 두 주인공이 함께 부르는 장면이 있어요. 아마 위키드 이 부작을 통틀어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. 또 고전기 할리우드 뮤지컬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키드 시리즈가 어, 그런 고전기 할리우드 영화들에게 또 어떤 찬사를 바치고 오마주하고 그 스타일을 굉장히 인용을 하려고 노력한 작품이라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사실 위키드는 차별 문제라는 그런 테마를 읽어내는 게 어렵지 않은 텍스트죠. 엘파바의 초록색 피부는 너무나도 그 인종 문제를 연상시키잖아요. 그래서 뮤지컬 초연할 때 백인 배우가 엘파바를 연기한 거에 대해 비판이 엄청 제기되기도 했었대요. 그러니까 장애인 네사로제에게서는 뭐 소수자 차별 문제, 뭐 딜라몬드 교수, 그 염소 교수를 포함해서 뭐 말하는 동물의 권리를 박탈하는 그 오즈의 마법사한테서는 뭐 파시즘 같은 게 읽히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마법사와 마담 모리블의 관계는 마법사는 무능하고 진짜 마법은 마담 뭐, 모리블이 할 줄 아는데 마담 모리블 막 충성 충성하면서 이제 오즈의 독재를 돕는 부하가 되잖아요. 이거 너무 히틀러와 괴벨스를 연상시키지 않습니까? 근데 오즈의 마법사도 그렇고 위키드도 그렇고 이런 사회 정치적인 담론을 막 딱딱하고 어둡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아주 동화적인 판타지를 풀어내고 그 과정에서 뭐 우정, 뭐 사랑 이런 가치를 강조하는 그런 우화로 승화시켰기 때문에 미국 사회에서 좀 더 대중적으로 파급력이 컸던 것 같아요. 근데 위키드 소설 자체는 좀 어둡습니다. 결말도 좀 비극적인데 어, 뮤지컬 위키드는 각색이 많이 됐거든요. 그러니까 소설의 냉소적인 면을 따르는 게 아니라 좀 화려한 맥시멀리즘으로 무장을 했죠. 어, 어떤 사람들은 좀 이런 각색이 이제 원작의 날카로운 시선을 퇴색시킨 거 아니냐 뭐 하고 비판할 수도 있겠지만 아, 실제로 그런 비판이 있어요. 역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그 화려하고 아름다운 판타지로 풀어냈기 때문에 이게 브로드웨이에서 흥행한 뮤지컬이 됐고 뭐 제작비 일억 달러 이상 투입해서 아주 많은 관객을 상대로 하는 뭐 실사 영화로도 탄생할 수 있었겠죠.
아무래도 어, 이 영화가 다루고 있는 뭐 소수자 차별이나 뭐 파시즘 같은 문제는 지금 시대도 적용할 수 있는 측면이 있는데요. 이게 굉장히 쉽고 뭐 누구나 수긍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안전한 이야기잖아요. 이 소외된 여성과 특권층 여성의 우정이 뭐 어떻게 서로를 변화시키고 이 세상을 바꾸어 나갈 수 있는지 굉장히 매력적으로 역설하는 위키드는 음, 시대와 국가를 불문하고 유효한 감동이 있다라고 어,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다음 이 시간에는 제가 얼마 전에 주토피아 투를 봤거든요. 어, 이 영화도 엠바고 풀리는 시간 맞춰서 영상 업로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